야, 여기를 둘이 오니까 좀 무섭다. 저희 강아지 찐보랑 이쪽 비싸다. 아까 그쪽 가자. 소주 광고 환영합니다.
오, 완전 가방이 언니만 해.
신났다.
오.
찐보 뭐해?
그냥 비 맞고 수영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.
같이 드세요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켄코TV의 켄코입니다. 유튜브 키면서 말을 처음 했더니 목소리가 안 나오네. 오랜만에 운전하는 나라 등장.
안녕.
운전하세요. 네. 오늘 나라랑 같이 애견 펜션으로 여름휴가 가고 있어요. 여름휴가라기에는 조금 늦었지만.
근데 우리 첫 여름휴가 아니야?
그치.
난 그리고 휴가 안 가는데.
나 휴가 짧게 갔어. 제주도 촬영 간 김에.
나도 촬영 간 김에 갔어.
그치. 그래서 지금 저희 강아지 찐보랑. 찐보 안녕. 찐보 좋아? 아, 갇혀있어서 매우 짜증난다고 하네요.
시속 50km 구간입니다.
<laughs> 지금 엄청 싫어하는데 자꾸 찐보가 나라 엄청 좋아해서 너무 운전석으로 가서 진짜 사고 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불쌍하지만 뒷자리에 가둬버렸어. 저희 이제 마트 장 보러 왔어요. 근데 오늘 좀 춥다. 마트 아니어서 그런가? 팽이버섯!
버섯 사야지, 버섯.
느타리 버섯.
땡초 사면 안 돼?
가담아, 가담아. 남은 거는 이제 자취하니까 우리 집에서 유용하게 식재료로 쓸게요.
아, <laughs> 좋아. 남은 건 다 언니 집에 가져가면 되니까.
집에 지금 계란이 떨어졌어. 이제 고기 사러 그래. 바로. 김치 사면 안 돼? 어. 이게 뭐 사요? 우리 진짜 집안일 안 하는 거 티난다, 우리? <laughs> 몇 개 사가야 돼? 우리 제일 작은 거 하나 사면 될 것 같은데? 나 한 두 개 집으로 <laughs> 문어 먹을까, 문어? 아니야. 그만해? 샐러드만 많이 안 들어. 그냥 등심 하나만 딱 사면 되지 않을까?
이게 아주 고기 마블링이 잘 돼 있는 것 같아. <laughs> 고추장 쌈장. 고추장 사라. 아. <laughs> 소금. 소금 필요한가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소고기. 아, 어.
뭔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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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우리 다 못 먹어. 우리 올라가야 될 것 같아.
오케이. 언니 너무 핫한 거 아니에요? 지금 보면 나 거의 완전.
장 보러 왔어요. 우리 밥 안 필요하겠지?
너 밥 먹어? 나 밥 안 먹어.
나도 잘 안 먹어.
밥 버려. 밥 안녕.
라면이 있어야지, 그치? 라면.
라면은 먹어야지. 무슨 라면 좋아해요? 우리 빛나라 양의 취향을 한번 알아봅시다.
포즈 취하면 되나요?
아니, 여기 아니야. 여기 그러지 마. 저기 아저씨 지나가.
아, 나 짜파게티도 먹고 그냥 라면도 먹고 싶은데. 아, 한 개씩 안 파나, 여기는? 아, 언니는 뭐?
나는 국물 라면 좋아해서 그냥 라면은 사실 뭐든 상관없어.
언니 매운 거 잘 먹어?
어.
이거 열라면이 맛있는데.
나 열라면 사랑하지. 나는
포즈 한번 취해주시죠.
등산할 땐 진로. 소주 광고 환영합니다.
너무 잘 어울려요.
우리 이거 사면 안 돼?
어, 안 돼요, 안 돼요.
안 돼.
우리 지금 양주도 있고 샴페인도 있어가지고.
뒷단일 요만해.
좋아요. 와우. 아니, 언니 술도 못 먹으면서 왜 이렇게 많이 가져? <laughs> 아니, 알쓴데.
뭐 먹지?
맥주 저기 한 캔씩 저거 살까? 이런 거? 카스 라이트가 괜찮던데.
그러면은 이걸 사가자.
와우.
그래. 맥주 광고도 환영합니다. <laughs> 더덕주? 어. 이거 먹으면 살짝 건강해질. 아, 그만해주세요. <laughs> 제발. 아니, 알스가 술 욕심 제일 많아.
음료수 좀 살까?
음료수? 여러분, 숙취에는 갈아 만든다. 저 이거 하나만 사볼게요.
물 두 개?
어. 손은 뒤딱 커요.
근데 나는 초코우유가 먹고 싶으니까 두 개 가져갈게요.
어, 나도. 근데 제 의사 따위는 없어 보이군요.
너도 그냥 먹어.
어, 나 소세지 구워 먹으면 안 돼?
소세지? 나 소주 산다는 줄 알고 지금 호색 돌 뻔했는데. <laughs> 왜 우리 소주는 안 사요? 소세지 어디 있는데?
소세지 구워 먹고 싶다.
여기 있다, 소세지. 근데 요거? 요거?
어, 작은 거 하나 사면 될 것 같은데.
이거?
어, 그거 좋다. 내가 소세지 좋아해.
나는 햄은 맛이 없던데. 얼음 사야 돼, 얼음.
나 아이스크림 사주면 안 돼?
네, 안 돼요.
아이스크림
가는 길에 다 녹아요.
하나만.
안 돼, 안 돼. 안 돼.
하나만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안 돼.
<laughs> 너무해.
차라리 소주 사달라고 쫄라.
아니, 이미 술이 세 병이나 있는데. 아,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.
그러면 하나만 집어요. 이쪽 비싸다. 아까 그쪽 가자.
언니,
<laughs> 이거 말고 메로나 먹어, 메로나.
왜? 아니, 양주랑 샴페인은 사왔으면서.
그거에 돈 다 썼어, 지금. 이런 콘 비싸니까 <laughs> 그 하드바 이런 거 있잖아. 들고 먹는 거. 그거 먹어.
와, 이거 진짜 먹고 싶어. 언니 뭐 먹을래? 아, 프랭크도 맛있겠는데? 둘 중에 뭐가 맛있을까?
그럼 두 개 들고 가서 하나 내일 아침에 먹어.
내일 아침에 안 땡길 것 같아.
그럼 이따 촬영할 때 먹어. 그거싱?
뭐 이래 많이 샀어? 와우.
당황하니까 사투리 나오네.
<laughs>
근데 여기 있는 거 어떻게 들어? 이렇게 가면 되겠다.
오, 이쁘다, 이쁘다. <laughs> 오, 오, 등산 가는 것 같아요. 그치. 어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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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
응? 그래, 지금 나한테 등산복이라고 놀릴 때가 아니야. 잘했어요. <laughs> 개 많아.
근데 들고 가기도 힘들겠다.
그니까.
어, 이거 하자. 대여용 쇼핑백.
아, 그래? 이거 사도 돼요? 네. 이래서 동생이랑 다니면 안 돼. 무조건 여러분 언니나 오빠랑 다니셔야 됩니다.
아, 맞아, 맞아. 난 너무 좋아, 지금.
그리고 무조건 살짝 마지인 언니 오빠랑 다니면 무조건 동생들 다. 이거 들 수 있나?
어, 어, 힘이 너무 세신데요?
이미 우리 나눠들긴 글렀어. 나 여기서 더 못 빼.
어,
야, 차 왜 이렇게 멀리 주차해?
오, 완전 가방이 언니만 해. 고생하셨어요.
부끄럽다. 찐보 잘 있었어? 차 안으로 다시 돌아왔어요. <laughs> 불쌍해. 조금만 참아, 다 왔어.
저긴가 보다. 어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네. 저긴데.
우리 왜 맨날 다 와서 헤맬까?
아, 여기로 들어가나 보다. 우리 저 건물 한 채 다 쓰는 거야.
<gasps> 대박. 와, 우리 나라가 알아보고 예약한 펜션. 운전 잘해요.
그럼요. 많이 박으면 돼요.